그덩 쿵 따구궁 기다. 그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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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덩다 그덩 그덩다 그덩 그덩 쿵 따구궁 기다. 그덩다 그덩 그덩다 그덩 그덩 쿵 따구궁 기다.
다, 이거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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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덩다 그덩다 그덩 그덩다. 시 그덩다 그덩 그덩다 그덩 그덩 쿵 따구궁 기다. 그덩다 그덩 그덩다 그덩 그덩 쿵 따구궁 기다. 시작. 다 시작.
아,
그덩다 그덩 그덩다 시작. 그덩다 그덩 그덩다 시작.
덩,
그덩다 그덩 그덩다 그덩 그덩 쿵 따구궁 다 시작.
다,
그덩다 그덩 그덩다 그덩 그덩다 시작.
아이,
아, 다시 시작. 아, 그 다음 것도 그덩다 그덩 그덩 다르르르 구궁쿵 따구궁 기다. 그덩다 그덩 그덩 다르르르 구궁쿵 따구궁 기다. 시작. 그덩다 그덩 그덩 다르르르 시작.
다,
시작.
다,
구궁쿵 따구궁 기다.
어, 잠깐만. 다,
그덩 그덩 다 아니 아니야. 그덩 그덩 덩 다르르 그덩 그덩 아니 아니 그덩다 그덩 그덩 다르르 여기까지가 반장다.
다,
그덩다 그덩 그덩 다르르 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덩,
시작. 그덩다 그덩 그덩 다 아니 그덩다 그덩 그덩 다르르 그렇지. 시작. 구궁 따
아이, 진짜 헷갈려. 다, 그덩, 그덩, 다, 그덩.
덩할 때 기닥만 들어간 거지 똑같아요. 가락은.
아니, 어떤 건 다 넣고 어떤 건 안 넣고 이러니까 그러죠.
뒤에 뒤에만 아, 똑같 뒤에 뒤에만 안 들어가는 앞에는 똑같은 거지.
그덩, 다, 그덩, 다르르, 자, 다,
그덩다 그덩 그덩 다르르 시작.
따 구궁 사 아. 바로 끝내야지. 아, 다다.
어,
그리고 구궁 너무 힘, 힘주지 말고 다르르르르 구궁쿵 그거 해야지.
네. 음,
다르르르 더 그덩다 그덩 그덩 다르르르 구궁쿵 이거 시작.
덩,
왜 궁이 들어가? 다르르르 들어가. 시작.
덩다.
구궁쿵 따 구궁 사 다다. 구궁쿵 하지 말라. 구궁쿵 하지 말고 구궁쿵 편하게 들어가야지. 편하게. 힘주지 말고 시작. 그덩다 그덩 그덩 다시 시작. 시작. 다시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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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